건강의 비결을 찾아 머나먼 우주까지 탐사를 떠난 대원들이 교신을 보내왔다. 건강은 방방곡곡에서 건강 비결 멀리서 찾지 말아라. 건강에 대한 궁금증 속 시원하게 풀어주는 시간. 박철의 방방보감 시작합니다.
대한모발이식학회 이사 탈모 명의 노블리안 백현욱 원장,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노블라인 백현욱 원장입니다.
자, 방송 듣고 계시는 소갈머리, 주변머리 없으신 분들, 또 그리고 완전히 없는 분들, 또 혹시나 여러 가지로 마음속에서 불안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위해서 한마디 좀 해주세요.
네. 뭐 요즘에 이제 탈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생각보다 요즘 많이 발달했어요. 의술들이 많이 발전했고
근데 가짜잖아, 머리가.
머리가 <laughs> 가짜만 있는 건 아니고요.
네.
치료법들이 좀 이제 많이 나왔고 그다음에 뭐 가발 같은 것도 발전이 많이 됐더라고요, 보니까.
오.
그리고 이제 뭐 두피에다 문신을 하는 이런 새로운 테크닉 같은 것들도 나왔고, 요번에 그 오늘 아침에 기사 보니까는 홍석천 씨가 또 이제 머리를 밀고 다니시잖아요.
오. 네.
근데 머리에다가 그냥 이제 머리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 머리를 미는 그런 상태면 좀 약간 탈모 느낌이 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나는 머리숱이 많지만 스타일로 난 머리를 밀은 거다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두피에다가 문신을 탁 했는데 뭐 그것도 괜찮더라고요.
네. 네. 문신했어요? 아, 그냥 까맣게 문신을 했어요?
그렇죠. 이제 그거를 <clears throat> 머리카락처럼 점을 짝짝짝짝 찍어가지고 멀리서 가까이서 봐도 잘 모르게.
아, 그러니까 스님처럼.
그렇죠. 예, 그런 느낌으로 뭐 그렇죠.
예. 그 되게 아플 텐데요. 진짜 수십만 개를 뚫어야 될 텐데.
그쵸. <laughs> 그쵸. 그래서 보통 하루에 다 못 끝내고 뭐 3, 4일 동안 이렇게 여러 번 가서 하고 뭐 이렇게.
3, 4일 여러 번.
예.
그럼 얼마나 웃겨, 사람이. 이게 점점이 생길 텐데.
그쵸. 처음에는 좀 어색한데 그게 근데 요즘에 기술들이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딱 봤는데 멀리서 보면은 한 1m 정도만 거리만 두면 모르겠어요.
자, 봐봐요.
모르겠어요. 예.
그러면 앞에 머리를, 자기 머리를 심어야 되는데 자기 뒷머리가 없는 사람은 남의 머리 심는 건 안 되죠.
네. 네네. 안 돼요. 그 우리 몸에 있는 면역 체계라는 게 있거든요.
아직은 안 돼. 예.
이 면역 체계는 남의 게 들어오면은 그걸 공격해서 죽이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예. 아, 그럼 심어봐야 죽는구나, 금방.
예. 예, 금방 죽어요. 그래서 이제 평생 뭐 면역 억제제를 먹으면서 남의 거를 그 이식하신 뭐 간 이식이나 콩팥 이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면역을 좀 억제해 놓으면은 괜찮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면역 억제제가 그렇게 만만한 약이 아닙니다.
네.
예. 네네.
그러면은 그 머리털 자기 머리가 없는 사람은 홍석천 씨가 한 것처럼 문신해도 되는데,
네네. 그것도 또 좋은 솔루션 중에 하나죠. 예.
주변 머리나 그 예를 들어서 소갈머리가 없는 분들도 머리를 심는 고통이 있다 그러면 아예 또 관리도 해야 되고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 자리에 문신을 하면 어때요?
네네. 네네. 그쵸?
그렇죠. 뭐 그러니까 그 소갈머리 없고 머리숱이 좀 부족하신 분들, 밀도가 좀 낮아 보인다.
그냥 네.
요럴 때도 그 두피 문신을 머리카락 사이에다 하면 효과가 되게 괜찮아요.
아, 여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자 M자형도 여기다 문신을 살짝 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근데 그거는 이제 조금 아직 자연스럽지가 않은 게, 왜냐면은 그 뒤에 있는 머리카락은 좀 긴데 여기는 요렇게 점으로만 찍어 놓으면은 머리카락이 그렇게 자연스럽게 보이진 않더라고요.
아, 그래? 예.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바리깡으로 앞에는 밀었다고 보는 거죠.
네네. 어, <laughs> 뭐 그런 스타일이 흔하지 않기 때문에 네, 네.
패션으로. 예.
그럴 수 있다는 거.
지난주에 탈모 종류, 탈모약 부작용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네.
이식 가발, 이식해야 된다, 가발해야 된다. 그 중간 기준점 있어요?
아, 그죠. 이게 이제 어떤 분들은 오시면은 가발을 해야 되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모발 이식이 맞는 분들이 있고, 여러 그 상황에 따라 다르죠.
네.
상황에 따라 다른데, 기본적으로 이 모발 이식이라는 게 뒤에 있는 모낭들을 의사들이 이렇게 하나씩 뽑아가지고 앞으로 옮겨 심는 건데, 인공적으로 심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정상적인 밀도 이렇게 올리기는 쉽지 않아요. 그거는 아직까지는 거의 불가능하고, 그래서 가발은 근데 밀도는 거의 정상 밀도 이상까지도 올릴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가발 쓰신 분들은 뭐 나이 드신 분들은 또 너무 가발 밀도가 높아서 이거 너무 나이에 맞지 않게 풍성하다, 이거 어색하다 이런 분들도 있을 정도로.
아, 나이에 맞게 해줘요?
근데 그런 분 그 밀도를 그렇죠. 가발도 나이에 맞춰서 이제 머리숱을 모량을 좀 조절합니다. 조절을 하는데, 근데 이제 모발이식은 그런 한계, 밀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한계를 못 받아들이신 분들은 네, 가발을 쓰시는 게 낫죠.
아, 그렇게. 네네.
네.
자, 그러면 가발이 그 자기 머리예요?
네.
사람 머리에 아니면 인공 뭐예요?
그 가발은 보통 일반적으로는 인모, 사람들 모발을 이렇게 뭐 이게 구매를 해가지고 공장에서 만드는 거죠.
무섭다. 아니, 무서워.
네.
어떤 사람의 머리, 신체 일부 아니에요, 머리카락도.
<laughs> 뭐 그렇게 생각하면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아, 약간 인공적으로 만들 수 없어요?
그 인공모들은 모질이 이렇게 그렇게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사람 머리카락처럼 인공으로 만들 수 없어요.
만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자연스러운 정도나 그렇죠.
아직은 어색해. 사람 게 제일 좋아.
그 사람께.
아니, 무서워서 그래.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 게 내 머리 위에 붙어 있다는 게.
예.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laughs> 그럴 수 있긴 한데, 예.
근데 그렇긴 한데 그 머리가 이상하게 머리카락은 왜 썩지 않고 왜 그렇지 않지?
네. 네네. 네.
왜 그럴까요?
머리카락 뭐 썩고 이러는 거는 보통 이제 뭐 적절한 양의 수분도 있어야 되고 뭐 박테리아 같은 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되는데, 그 머리카락은 이 손톱이랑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아니 머리카락은 오래 가더라고요.
안에 이제 단백질, 케라틴 이런 것들이 주로 들어있고 수분 함유량은 좀 적고 이러다 보면 박테리아가 이렇게 자랄 환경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천천히 썩죠. 아주.
그래요.
그렇죠. 예.
자, 그러면 머리카락을 지금 현재 이게 중요한 얘기인데 머리 가발이 이질감이 느껴져.
네. 네. 네.
어떤 사람 얘기 들으면 이게 이제 자기 머리털에서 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디 붙여?
그렇죠.
어디 찍찍이로 붙여? 아니면 똑딱이로 붙여요? 아니면은 뭐 본드로 붙여? 풀로 붙여?
어유, 와, 지금 풀만 빼놓고는 나머지 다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해요? 예.
정답을 다 말씀하셨어요. 테이프로 붙이는 방법도 있고, 그다음에 똑딱핀으로 고정하는 방법도 있고, 그다음에 본드로 붙이는 방법도 있어요.
예. 예. 예.
이제 그게 본드로 붙이면은 그 샵에 가가지고 2, 3주에 한 번씩 관리받을 때 말고는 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죠.
아, 바람 불어도 안 빠지는구나.
그럼 그 머리 붙이고 수영도 할 수 있고 그런데, 근데 이제 또 어떤 분들은 난 가발은 집에 가서 벗고 싶어 이런 분들은 또 그게 또 안 맞을 수 있잖아요.
본드로. 아, 그래요.
그래서
통기가 되나요? 충분히 땀이 나가고 다 그렇게 되게 해야 되는데, 가발이.
그렇죠. 요즘에는 그 가발의 그 모발, 그러니까 그 아까 전에 무섭다고 생각하신 남의 모발을 이렇게 이게 어떻게 보면 천에다가 심어가지고 이렇게 가발을 만드는 건데, 그 천 자체도 요즘에는 발전이 많이 돼가지고, 그거 재질은 뭐 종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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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리콘으로 하나? 아유. 그게 중요해.
그죠. 예.
그게 관건.
예.
모발도 중요하지만 그 머리 면에 붙는 그것이 어떤 재질이고 어떻게 기능을 하느냐가 그것만 해결되면은 우리 민머리 분들, 대머리 분들이 새 세상을 만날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아, 상당히 중요하죠. 네네. 그럴 수
아주 착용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내 머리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죠. 아, 그 요즘 같은 이런 날씨에는 더워서 되게 힘들어하세요. 털모자 같은 거 하나 쓰고 있는 느낌이시거든요. 진짜.
당연하죠. 지금 우리 연예인 중에서도 설운도 형도 그렇지, 이덕화 형도 그렇지, 지금 길용우 형이 혹시 자기가 사람도 모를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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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니죠? 괜찮은.
아, 그래? 아, 하여튼 그러면 이제 생략해서 이름으로
<laughs> 네. 네.
다른 분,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아니 이미 이제 알고 있었는데 그렇지만 이제 또 그랬으니까 몇 분 정도 뭐 가요 무대 형님이라든가 이런 분들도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예를 들어서 우리 백현욱 원장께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그거 뭐 남기지 않고 투자지.
아, 네. 아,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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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 아, 네.
그분들 찾아가서 그 맞춰주면 안 되나 공짜로 그냥?
네. 아, 뭐 그럴 수 있는데 저희는 이제 가발 전문으로 하는 병원은 아니고요.
네.
저희는 이제 모발이식 수술을 위주로 하는 병원인데 저 가발 전문가가 있기 때문에 그분을 좀 모시고 올 그랬나 봐요.
아, 모발 이식. 네.
제가 그 가발에 관심 많으시네.
아니 가발도 가발이지만 모발 이식도 자기 머리가 있어야 이식을 할 거 아니에요.
오늘 네네. 네.
조금이라도.
근데 이 대부분 남성분들, 남성형 탈모, 가장 흔한 남성형 탈모 환자들 보면은 뒷머리랑 옆머리는 또 많이 남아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그럼요.
아, 그래요?
그래서 웬만큼은 다 돼요. 그래도.
아, 그러면 여기가 뒷머리에서 옆머리에서 띄면 그 띈 자리는 어떻게 할 거예요?
네네. 네. 근데 뒷머리에서 옆머리에서 그걸 잘 계산을 해서 티 안 나게 뽑는 게 또 그게 요령이죠 뭐.
아, 티 안 나게.
아, 이것도 밥만 먹고 그거 하는 사람들은 잘해요 또 그거. 예.
옆머리 뒷머리 잘못 뽑으면 또 이쪽에 휑하니까 그것도 돌려막기 할 수도 없는 거고.
네. 그죠. 그죠. 그걸 밀도를 잘 조절해서 뽑아야 되는 거죠.
예.
뭐. 예.
아, 자, 지금 이 사실 이게 우리가 말은 이렇게 하지만 이 머리털이라는 게 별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럼요. 예.
특히 여성분들은 심각해요. 그 타격이. 예. 자세한 얘기를 이제 지금 현재 그 뭐 교통정보가 지금 막 들어오고 있으니까 그거 먼저 소화하고 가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대한모발이식학회 이사이신 노블라인 백현욱 원장은 의사입니다. 어디 미용실 원장이 아니에요. 지금 문자가 왔는데 어디 미용센터 원장으로 왔는데 이분은 현직 의사고.
<laughs>
예.
아, 네.
자, 대전의 인선생이 50년 전에 화상으로 정수리에 그 인선생께서 화상으로 이제 손바닥 크기 정도면 완전히 이게 녹아내린 건데 이거 이식이 어렵지?
네네. 네네네. 맞아요. 아, 그럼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이제 화상 부위 수술이 정말 드라마틱하고 만족도가 정말 좋아요.
화상 부위에 이식이 가능하다고?
이게 이제 네네.
마이클 잭슨이 펩시콜라 선전하다가 펑 터지는 그 화염에 뒷머리가 다 타서 이식했거든요.
네네. 아, 네. 그 잘 안 됐나요? 수술이?
아, 잘 됐어.
잘 돼요. 예.
그게 80년대 수술인데도 잘 됐어요.
아, 그럼 지금은 엄청 발전했어요. 그때랑 비교하면은.
화상 환자가 수술이 된다고요?
완전히 잘 됩니다.
머리가 어떻게 해요?
그럼요. 머리.
얘기해봐요.
그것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제 뒤쪽 모발, 그러니까 손상을 받지 않은 모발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쪽 부위에 있는 모발들을 하나씩 다 뽑아가지고 그쪽 화상 있는 데다가 딱 옮겨 심으면은,
아니, 화상 있는 데가 모공이 녹아내리고 막혔을 거 아니에요.
그쪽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시는 게 원래 모공이 있던 자리만 모발이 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밀려서 밋밋하잖아. 뭐라고요?
모공이 원래 있던 자리만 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예. 예. 어떻게?
혈액 공급이 다 되는 데는 모발이 다 납니다.
자, 두피의 어느 지역이든 머리가 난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코끝에다 심어도 나요. 코끝에다 심어도 나고 원래 모공이 없던 데다 심어도 다 납니다. 네. 아니 제가 뭘 <laughs> 근데 코끝에다 심어달라고 그러는 분들은 없죠.
아니, 그게 가능해요? 코끝에다? 아, 그러니까 그게, 그러면 손등이나 팔에도 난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그 원래 모발이 없던 부위에다가 예를 들어서 원래 타고나게 이마가 넓으신 분들, 거긴 원래 이 모공이 없으시잖아요.
예. 예.
그런 분들도 뭐 이마를 좀 좁히는 용도로 모발 이식을 하기도 하고, 지금처럼 화상 입으신 분들은 특히 이제 거기를 피부 이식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예.
피부 이식한데도 잘 나더라고요. 잘 나요.
대전의 인 선생님, 이거 몰랐죠?
네네. 이거 생활의 질이 엄청 많이 바뀌세요.
저도 오늘 알았지만,
이거는.
예, 인 선생님한테 고민해 보시고, M자 탈모라고 남편이 개그맨 김학래 씨처럼 하려면, 뭐, 이건 병원마다 다른데, 예.
네. 네. 아, 네. 아. 그죠. 비용이 좀 차이가 있죠. 김학래 씨 그는 제가 봤는데 꽤 많이 심으셨어요. 꽤 많이 심으셨고 수술을 한 번에 끝내지 않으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관리를 못하면 또 죽죠.
심은 건 근데 잘 안 죽어요.
아, 그래요?
심은 거는 뒤쪽에 있는 모발들이고, 뒤쪽에 있는 모발들은 남자들은 탈모의 영향을 잘 안 받는 모발들이 주로 있기 때문에 시간이 꽤 지나도 잘 안 빠져요.
아, 탈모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은 어떤 특정 호르몬이 작용하나요?
그죠.
앞머리하고 중간머리는?
그죠. 앞쪽이랑 이 정수리 쪽은 남자들 호르몬 중에, 남성 호르몬 중에 DHT라고 하는 좀 복잡한 게 있어요.
예, 예.
그놈이 모발을 가늘게 만들다가 빠뜨리게 만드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남성 호르몬 중에 그 DHT만 살짝 낮추는 약물을 먹으면은 탈모는, 남성의 탈모는 되게 드라마틱하게 좋아져요.
그러니까 몸에 자기가 테스토스테론이 많은 남자들은 대머리가 많아요, 혹시?
그게 이제 DHT의 양과 그 테스토스테론의 양이 꼭 비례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보통 이제 성기능이나 아니면 이제 뭐 운동 기능이나 이런 거 테스토스테론이랑 연관이 좀 더 많고, DHT는 농도를 떨어뜨려도 그런 건 거의 영향이 없거든요.
아, 어, 어. 아, 앞머리 탈모 진행 중인 분인데 여성들이 부분 가발 쓰는데 그걸 쓰면 혹시 탈모가 더 진행되면 어떡하지?
네. 네네. 네네. 이 질문 많이 받아요. 이거 가발로 뭔가 덮어놓으면은 숨을 못 쉬니까, 예, 죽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뭐, 제가 볼 때는 이 모발이라는 게 사실 이 공기 중에 있는 어떤 이런 산소를 이게 뭐 섭취하는 그런 부위가 아니잖아요.
당연하지. 예.
혈액 공급만 잘 되면 문제가 없고요. 근데 이제 가발로 덮어놓으면은 두피 상태가 좀 악화되시는 분들, 뭐 염증이 많이 생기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좀 조심해야 되고, 특히 이제 가발을 고정해 놓는 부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테이프로 붙이거나 아니면 클립으로 고정을 한다거나 뭐 본드 붙이는데 요런 데는 좀 탈모가 좀 올 수 있어요.
자, 하나 더 질문할게요.
네네네.
머리털 심었는데 뒷머리를 갖고 오고 옆머리를 갖고 오는데 앞에다 심었단 말이야.
네네. 네. 네네. 네.
근데 앞이 그 저 낙타 눈썹처럼 아래로만 자꾸 내려오지 이렇게 빗질을 해도 뒤로 넘어가지 않으면 어떡할 건데요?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저희가 <laughs> 이것도 밥만 먹고 이거 하시는 분들은 맨날 고민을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래서 그럼요.
방향을 잡아줘?
머리카락 방향도 원래 본인의 방향들을 현미경 끼고 들어가서 방향을 탁탁탁 맞춰가지고
이게 뒤로 넘어가게 해줘야지 앞으로 계속 낙타 눈썹처럼 떨어지면 이상하잖아.
이상하죠.
귀신처럼 앞에 차양막으로 계속 내려올 텐데.
<laughs> 그래서 본인이 원하시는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것도 잘 파악하고 심어야죠. 예.
자, 머리털 없어. 우리가 앞머리 심어야 되는데 겨드랑이 털 뽑아서 심는 거 어때?
어우, 할 수는 있지만, 그 곱슬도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모발의 질이 <laughs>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laughs> 네.
아, 그거 곱슬이야? 웃으시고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네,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모발, 그러니까 그 두피에 있는 모발 말고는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리는 모발이 우선 턱수염. 턱수염 괜찮아요. 턱수염, 뒷머리 부족하신 분들은 턱수염을 그 다음에 좀 써볼 수 있어요. 턱수염은 아주 굵고 튼튼하고 생착률도 좋아요. 심은 게 거의 다 살아요.
근데 아프잖아요. 목에 이런 걸 뽑으려면.
아이, 다 아프죠. 아픈데 이제 저희가 다 마취도 다 하고 이렇게 하니까 뭐 별로 안 아파요. 예. 마취할 때만 좀 따끔따끔 하시죠, 뭐.
자, 이 수술하면 며칠 동안 머리 못 감아요.
예. 머리 감는 건 요즘엔 이게 의사들도 처음엔 잘 몰랐었어요. 막 그래서 막 일주일 동안 머리 안 감기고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이제 의사들이 알게 된 게 이 수술한 다음에 다음 날부터 머리 감아도 괜찮더라고요. 어떤 병원은 수술 당일날 머리 감기고 보내는 병원들도 있어요.
네.
예.
대머리가 유전이에요?
유전성이 강합니다.
아, 강해요.
예, 강해요. 그래서 뭐 가족 중에 있다, 이게 좀 빠지신 분들이 있다 이러면은 뭐 가능성이 올라가겠죠. 예.
노래 중에 대머리 총각이라고 있죠?
아, <laughs> 네.
<laughs> 그렇죠. 네.
있었나?
네.
그 노래가 그렇게 나는 좋았어요, 어렸을 때. 자, 노래 준비할 동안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M자형으로 가면 이거를 지금 우리 선생님 갖고 나왔죠?
아, 네네네. 네. 네. 네, 제가 뭐 조금 준비물을 좀 챙겨왔습니다.
네, 지금 한번 시연해 주세요.
예, 보여드리려고. 그거 좀 한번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게
이마에다 그리게? 예.
이마에다가 좀 그려야 돼요. 네.
예.
제가 이게 이제 뭐 이 탈모가 이렇게 심하신 그런 스타일은 아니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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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원래도 좀 이마가 좀 M자 스타일이셨잖아요.
근데 그 뒷머리나 옆머리를 뽑아서 지금 저는 우리 백현욱 원장이 직접 머리를 갖다 이제 이게 색연필로 그 선을 그려서 어디를 심을까 이제.
그렇죠? 네. 네. 네네. 그렇죠. 네. 여기 거울이 하나 있으면 좋은데 거울이 없으시죠?
아, 괜찮아요. 보여요. 거울이. 예.
보이시나요? 그래서 대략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요렇게 요런 라인을 일반적으로 <laughs> 원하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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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하면 이제 어떤 분들은 이마 더 낮추고 싶은 분들도 있고 일반적으로 요 정도.
조금만 더 낮추면 어때? 더 이상한가 그럼요?
그럼 뭐 이미지가 좀 바뀌시겠지만 좀 젊어지는 느낌은 있을 수 있겠죠.
아, 더 젊어지게 해줘봐요.
더 젊어지게 그냥 어떤 분들은 그냥 눈썹에 붙여달라 분들도 있어요.
더 밑으로 내려와 봐요. 아, 눈썹에 붙이면 그 수낙 찔려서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마를 조금 낮추면은 조금 더 뭐 이게 근데 확실히 이마가 조금 넓으면은 나이가 조금 들어 보이는 건 좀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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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도. 네.
네.
자, 이 정도 지금 공간이면은 뒷머리에서 얼마나 뽑아와야 됩니까?
네네. 아, 그거를 저희가 보통 요렇게 이제 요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이제 면적을 재야 계산이 나올 거 아니에요.
네네.
이게 모양만 보고서는 안 된다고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여기다가 이게 근데 사실 뭐 되게 과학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네.
아, 이게, 이건 영상으로 지금 다 나갑니다. 유튜브로.
네, 아, 나가 있어요.
나중에 그 대머리, 민머리 분들은 참고하세요.
네.
예.
아까 전에 그 인트로 하실 때 그 대머리 분들 시원하시다고 그랬는데 사실 그분들이 제일 더우신 분들이에요.
예. 왜?
보면은 아, 그것도 그렇고 뭐 가발로 덮으신 분들도 있고 스프레이로 덮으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아우 더우세요.
바로 직사광 받기 때문에? 아.
요 정도 면적이 나오시거든요. 요 정도.
예.
요거를 아주 사실은 이게 예, 이게 이제 똑같은 모양이라도 두상이 좀 크면은 더 넓게 나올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면적을 재보겠습니다.
꽤 큰데? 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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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눈종이 갖고 오셨어요?
그렇죠.
예.
아주 간단해요 이게.
예.
그래서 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예, 이렇게 해서 네모칸.
예, 모눈종이. 네모칸 위에 이걸 올려놓으니까 네모가 몇 개 들어가요?
그래서 몇 개인지 둘, 셋, 넷. 이게 원래 제가 하는 게 아니라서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하나, 한 30개 되겠네요.
예. 30개 네모가 들어가요.
30개. 30개 네모면은 이게 1평방센티미터예요.
이게 가로 세로 몇 센치예요? 예,
그러면은 한 25평방센티미터 가죠. 25평방센티미터 정도.
예, 예.
25평.
1평방센티미터에 몇 개가 들어가요, 머리가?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정상적인 모발, 정상적인 밀도가 보통 우리나라 사람이 130 정도 보시면 돼요.
130개?
130개 정도. 근데 130개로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상 밀도는 못 심거든요, 저희가.
130개를 못 심어?
못 심어요.
그 100개를 심는다 치면.
100개 정도로 심으면은 이제 그러면 이제 한 2,500모, 뭐, 그죠?
100개 곱하기 아까 25?
25평방센티미터.
2,500개예요.
근데 이상하네.
왜요?
제가 눈으로 보면 더 커 보이는데 잠깐만 제가 너무 대충 센 것 같은데.
예.
잠깐만 뭐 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예.
<laughs> 예.
2,500개를 심는 거예요, 머리에다. 뒤에 것을 뽑아서.
그죠? 예. 그렇죠. 그럼 하나씩 이렇게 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씩 뜯어요. 아니면 어떤 사람 보니까 아, 거의 옆으로 이렇게 한 줄을 뽑던데, 이렇게 쭉 실처럼 뽑던데.
예. 아, 그건 이제 저희가 그 절개법이라고 그래서 두피를 실처럼 폭 한 1, 2cm 정도로 해서 띠처럼 이렇게 살을 떼내죠.
예.
떼낸 다음에 그걸 그대로 심는 게 아니라 거기서 모낭을 하나씩 다 분리해요.
아, 그렇게 해서.
다 분리해서 하나씩 심는 게 이제 모발이식이고, 이제 요즘에 좀 기술이 발전해서
지금 백현욱 원장이 하는 기술은 뭐예요?
저는 이제 뭐 그렇게 하는 건 조금 이제 뭐 뒤에 이제 흉터도 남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바늘로 아주 작은 펀치로 각 모발들을 하나씩 펀치해서 뽑아내는 거죠.
고통이 심하고. 예. 예.
요즘엔 그렇게 많이 해요.
아, 펀치식으로?
예, 펀치식으로.
그러면 펑 하고 뽑아내는구나.
그죠? 하나씩 펀치 넣고 잡아 빼고 펀치 넣고.
아, 그게 아프겠지만.
아니, 마취하면 하나도 안 아파요.
예, 그래서 뽑아서 다시 심을 때도 펀칭으로 넣어요?
예. 예. 근데 바늘로. 그때는 이제 바늘로 이렇게 하나씩 심는 거죠.
아, 그럼 바늘로.
예.
깊이는?
깊이는 뭐, 그것도 다 달라요. 사람마다 이 모낭의 깊이가 다 다른데 보통은 뭐 한 2, 3mm, 3, 4mm 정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 3mm, 4mm 정도가 많아요.
네, 카메라 쪽으로 종이를 좀 들어서 보여주십시오. 저 앞에 카메라로.
네네네. 뭐 카메라가 여긴가요?
저기.
네.
아니, 이쪽.
아, 여기가, 아, 이렇게 해서 칸 세는 거예요.
예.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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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이따 지워드리겠습니다, 저거.
와, 예.
예.
어?
<laughs> 지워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니, 여기 좀, 아니, 그린 김에 좀 색칠해서 좀 진하게 보이고 저도 생길까요?
<laughs> 예.
아, 예전에 돌아가신 앙드레 김 선생님께서 매일 흑채나 그 붓으로 그리시고 이제 칠하시는데 그게 그 고통이 있었을 거예요.
네. 네.
아마 그 선생님도.
아, 그쵸. 뭐, 그 탈모인들 비슷한 고통을 다 겪고 있습니다. 와서 보시면은.
네.
예.
마음이 아픕니다.
예. 그럼요. 아,
조금 더 심고 싶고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그쵸.
예.
아이, 참.
만약에 대머리를 머리를 다시 심는다 그러면 이거는 이루 말할 수 없이 고통스럽네요.
예.
그 머리털이 없는데.
아유, 병원에 오셨다가, 아유, 뒷머리가 없어서 수술을 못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울고 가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예, 울고 가십니다. 예.
그때는 이제 가발 방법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가발로 가셔야죠, 뭐.
예.
예, 뭐.
자, 50원의 정보 이용료 긴 문자 100원 샵에 9977로 질문들은 계속 올려주시면 저희가 백현욱 원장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보니까 아, 이거 보통이 아닌데요. 예, 2,500개를 심어야 되는데 이게 자, 하나에 10,000원만 잡아도 2,500이야 그러면.
네. 그렇게 안 비싸죠, 그러니까. 예, 보통. <laughs> 아유, 머리 그만큼씩인데 2,500만 원씩 쓰면 그걸 누가 하겠어요.
아니 누가 근데 어디 갔대 피부과 갔더니 피부과 보험 안 된다고 점 빼는데 10,000원 달라는 건 뭐예요?
예. <laughs> 점 빼는 거보다는 모낭 하나 심는 게 그만큼 노동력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예.
이거 보험 안 되잖아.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보험 안 되죠. 비보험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병원들마다 차이가 좀 있는 거예요. 보험으로 하면은 다 똑같거든요. 모든 병원. 예.
근데 이거 보험이 안 되네요. 이거는 미용 관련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이건 생명 관련이 아니잖아.
그렇죠.
예, 예.
아까 전에 그 화상으로 인한 흉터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조금 보험 커버가 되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건 재건 성형이니까 될걸요?
그런 것들은 이제 되는 분들이 있어요.
예.
네.
예. 화상 환자는 재건 성형 쪽이니까 가능하다고, 예, 어느 정도는 가능하니까 좀 알아보시고요.
네.
화상 아니신 분들은, 자, 뒷머리가 어느 정도 있으면 돼요? 뭐, 100개 있어야 돼, 200개 있어야 돼, 뒷머리가.
뒷머리가 그게 이제 심어야 될 면적에 따라서 뭐 뒷머리도 얼마나 필요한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근데 뭐
남자 같은 경우는 턱수염을 한다든가 겨드랑이 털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겨드랑이 털도 하고 턱수염도 합니다. 네.
네네.
보통은 이제 뒷머리가 제가 볼 때는 일반적으로 어머 저분 뒷머리가 왜 이렇게 휑해 이런 정도 아니면은 보통 뒤에서 한 7, 8천 모 이상은 나와요.
예.
그래가지고 대부분은 괜찮으십니다 보면은. 네.
예. 아, 좀 내가 좀 변화를 가지고 싶다.
네네.
자신감을 더 가지고 싶다. 예, 뭐 머리털 때문에 그렇다.
네네.
그럼 먹는 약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러면 가발을 그걸 이식하고도 혹시나 약을 먹어야 됩니까?
네. 네네.
그 저기,
그렇죠. 그 심은 모발들 때문이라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심은 거는 심은 모발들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향을 잘 안 받는 그런 모발들인데 지금 갖고 있는 다른 부위의 모발들은 또 탈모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고 난 다음에 약을 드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여성분들은 좀 달라요.
예. 예.
아까 전에 그 화상 이런 분들은 탈모 진행이 없으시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분들은 그냥 수술하고 끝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평택에서 백승철, 백씨시네요. 요즘 백씨가 꽤 눈에 자주 띄네요.
네, 백현우 원장, 백현욱.
네네. 네.
예.
오늘 이따 백지영 씨도 나오시는 것 같은데, 예, 백씨들이.
예. 아주 백시판입니다.
예. 네, 아주 그러네요. 이 원형 탈모가 있으시는, 이 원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그냥 아시나요? 원형 탈모?
동전처럼 빠져요.
그죠? 그건 완전히 다른 메커니즘으로 빠지는 탈모인데, 요거는 보통 한 1, 2년 기다리면 저절로 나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안 나는 경우들이 이렇게 있어요.
예.
요런 경우들도 이제 와서 심으시죠. 아유, 잘 나요.
예.
잘 나요.
예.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수술 후에 수술을 앞머리를 쫙 모내기를 해서 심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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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네. 네.
그냥 그 뒤로 다 빠지면 앞머리만 또 낙타 눈썹이야?
아이고, 예. <laughs> 그렇죠.
그 얼마나 웃겨요. 앞머리만 그 떨어져 있으면.
예. 그래서 그 초반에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수술하고 한 열흘이에요. 열흘. 열흘 정도만 흉터가 잘 낫게 그렇게 움직이지 않고 어디 부딪히지 않고 잘 술 드시지 말고 담배 안 피시고 요런 것만 잘 해주시면은 그다음에 잘 올라옵니다.
술, 담배 금지.
술, 담배는 안 되죠. 예. 그리고 그 뒤쪽으로 더 빠지지 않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약도 좀 드셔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요새 나오는 거 마지막으로 또 질문이 또 있지만 이 어떤 머리에다가 무슨 원적외선, 자외선, 무슨 적외선, 레이저 아니 뭐 머리에 쓰더라고.
예. 네네. 네. 레이저. 레이저. 예. 그죠. 그거는
예.
이게 효과가 즉 입증이 됐습니다. 그거는 이제 의사들이 논문이 많이 나왔어요.
뭐 열기로 아니에요? 온열치료인가?
아니요, 레이저예요, 레이저.
레이저로.
레이저 자체가 두피에 닿으면서 여러 가지 뭐 좋은 모발에 좋은 어떤 성장 인자 같은 것도 나오고 혈액 순환도 좀 좋게 하고 이래서 먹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예.
예. 그 아니 그거나 가서 좀 앉아서 사람 받으면 되겠다. 별게 안 고통스러우면.
그쵸. 근데 그게 뭐랄까 효과가 아주 드라마틱하진 않아요. 그냥 어떤 부가적인 치료로 가야지 이걸로 뭐 약도 안 먹어도 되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안 아프잖아요.
뭐 하나도 안 아프죠. 뭐 그건 뭐 그냥 뭐 빗 쐬고 있는 건데 뭐.
예.
예.
아, 그거 있고.
예. 제가 보면 그 바르는 미녹시딜 정도 효과 정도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다음 빗질을 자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뭐 그냥 많이 하시면은 하시라고 그러시는데 그게 이제 뭐 탈모 방지나 이런 건 도움이 되진 않더라고요.
아, 누가 빗질 자주 하면 괜찮다고는 얘기를 했었는데.
예. 많이들 하세요. 그 뭐 빗으로 마사지하면 머리가 나냐 막 때리고 그러잖아요.
막 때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아유, 그건 별로 큰 도움 없는 것 같아요.
예. 아, 알겠어요.
네.
자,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 흰머리가 많은 사람은 이식해도 흰머리로 나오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그럼요. 예. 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파 심은 데 팥 나는 거죠.
그렇게 되고.
뭐.
아, 예.
예.
애청자 여러분들, 이 사실 사람이 뭐 머리카락, 머리털이, 예, 뭐 그게 뭐 있으나 없으나 뭐 그게 아니라 요것만 어떻게 다 그냥 싸고 좋게 뭐 먹는 약이든 뭐든 다 이게 변화가 된다는 게 있으면은 이거야말로 대박인데.
네. 네네. 그죠. 예.
근데 그러면은 이제 그래도 모발 이식하는 의사분들이나 또 이런 모발 가발 업계도 나름대로 살아갈 거예요.
네. 아, <laughs> 그 걱정해 주신 거예요, 지금?
예, 너무 이제
아, 네네.
걱정하지 마시고. 예. 근데 문제는 그 약이 온몸에 털이 나버리면 그게 이제 문제라는 거예요.
네. 그쵸. 그 미녹시딜. 그게 이제 약간 바르는 미녹시딜이나 먹는 미녹시딜이 몸 전체에 여기저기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내가 손으로 발랐잖아요.
네. 네. 손가락 끝에, 그거 물어보려고 그러시죠.
예.
손 끝에.
예.
손 끝에는 안 나시더라고요. 예, 거긴 안 나요.
다행이다. 내가 계속 이렇게 발랐그 손으로.
예, 예.
여기 털 날까 봐, 손가락에.
손 끝에 약간 뭐 이렇게 뭐 피부염 같은 게 생기시는 분들은 있는데 거기 머리카락이 나진 않더라고요.
예. 당연히 손끝에 머리카락 나기 시작하면은 원숭이 같을 거야.
<laughs> 그, <laughs>
네. 그리고 남들 이렇게 만지면은 얼마나 그 소름 끼쳐요.
어, 뭐 장점일 수도 아닌가요? 아, 죄송합니다.
자, 김상희 씨, 저기 대머리 총각 들려드리면서 저기 앞으로 계속해서 노블라인 백현욱 원장께 도움받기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대한모발이식학회 이사님이시고 오늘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대머리 총각 노래 좋지요? 야, 대머리 분들 힘내세요.